겁나게 달아요.
지금 거기 저기 여기 이제 그 아로니아 묘목 칠 때 방제도 같이 하시겠네.
예. 예. 예.
어, 다 탄저도 거의 안 왔네 보니까.
없죠?
어, 탄저는 어떻게 요새 장마철이어서 탄저가 많이 왔을 텐데.
아니, 여기는 저쪽 아로니아에 방제를 하고 나면 큰 통에 육백 리터이기 때문에 남는 걸 다시 그 이십 리터 통에다가 남는 걸 담아서 여기 와서 치는 거죠, 저녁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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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녁에.
예, 요건 얼마 안 되니까. 한 통만 하면 충분히 치니까.
아, 아, 이거는 그러면 저 치파를 친 게 아니고 그냥 짊어지고.
예, 짊어지고, 예, 예, 지-, 질통으로 이십 리터짜리.
이건 치파를 안 친 이유가 뭐죠?
아니요, 그, 칠팔 일 이십 리터를 넣으면 사실 치야 되는데 칠 곳이 없으니까 여기는 이십 리터 한 통만, 예, 항상 그래서 여기 저쪽 방제하고 나면 액비를 주고 나서도 여기다 주고요, 그냥.
음. 아, 아, 하는 거 하는 예, 예, 예. 탄저가 전혀 안 왔어요?
예, 어, 없습니다.
아, 왔는데 혹시 막, 어, 없어요, 전혀.
아니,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탄저 전혀 없는, 이-
아니, 계속 그냥, 그러니까 지금 유황하고 오일하고 아로니아 액비 쳤던 거를, 남은 거를 계속 여기는 계속 방제를 했던 거예요.
예, 예, 음.
계속.
요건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이십 리터 이제 치파를 말고 그냥 찜통이니까 이십 리터에 자닮유황 얼마 정도 있어요?
예, 예, 예. 저쪽 같으면 거기는 제가 얼마를 넣나 하면 뭐 이, 이 리터를 넣고요.
음, 음.
그 유황 같으면 이 리터, 뭐 일 점 오 리터, 일 리터 이렇게밖에 안 넣고요.
아, 오백 개, 오백 기준에서, 어, 어.
예, 오백에. 저는 육백 리터를 치거든요. 그 육백 리터 하면서 거기서 뭐 일 리터 내지 뭐 일 점 오 리터 이렇게 넣고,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바가지니까 뭐 육 리터, 오 리터 이렇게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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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남은 거를 여기다 갖다 치는 거예요, 계속.
음, 아, 음, 음, 남은 거를.
예, 예.
그럼 작년도 고추에 하셨, 하셨었고,
아니요, 여기는 원래는 작년에는 했, 했었었죠.
아니, 작년에도 고추는 재배했을 거 아니에요? 작년 탄, 탄저 왔어요, 안 왔어요?
작년에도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저는 안 왔어요.
어, <laughs> 예, 예.
그래서 지금도 어머니 말씀이 지금 말뚝하고는 이만큼이 지금 고추가 이만큼이 자랄 거예요.
음, 음, 음.
줄을 또 매야 돼요, 지금. 두 번 맸지만 세 번, 네 번까지 매야 돼요, 줄을.
아, 아, 음, 음, 음.
<laughs> 지금 보시면 두 번, 세 번 맸다고요, 지금 벌써.
아, 그렇네요.
저 계속 올라와, 이만큼 <laughs> 올라올 거예요.
예, 음, 음,
그 양이 작지만 집에서 먹을 양은 이게 뭐 칠십 포기만 해도 애지간할 정도는 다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음. 그 아로니아 하시면서 이제 고추는 그냥 덤으로 그냥 넘어가시네.
예, 그 이거는 사실 더 덤으로, 그리고 특히 이게 그 탄저가 안 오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또 이, 이 보니까 이게 그 땡초가 다른 일반 그 고추보다 굉장히 강해요.
예, 음, 음, 음. 이거 땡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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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래서 이 품종이, 품종에 따라서 일반 고추들이 지금 보면 요, 요런 병 있죠. 무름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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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름병이 한두 개, 그 끝이 말리는 조금 요렇게, 요렇게 나오지만 나머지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고추를 보고는 사실 다른 분들이 <laughs> 놀, 놀, 놀래, 놀래.
음, 그렇죠. 어,
진짜 땡초가 진짜 강해요. 제가 보니까 균이 전혀 안 와요.
어, 음, 음,
여기는 제가 봐도 이게 땡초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땡초 이 고추 품종을 가지고 개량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병도 안 오는 게 되죠.
예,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감나무 같은 경우도 사실 방제 잘 돼요.
아, 이거, 이 감나무도 같이 몇 그루나 있는 거예요, 여기?
예, 여기가 한 스물다섯 그루, 서른 그루 정도 됩니다.
어, 서른 그루. 이게 팜, 감나무 품종, 막, 감나무 품종이 뭡니까, 이게?
예. 그 둥시요, 둥시.
둥시, 곶감용.
예, 그 곶감용이요. 예, 곶감용.
그럼 이것도 똑같이 방제하시는, 그건 이 감은 갖다 유, 막 유황에 좀 민감하잖아요.
예, 예,
그 치파렐리 쓸 때 얼마 정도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치파렐리를 가지고 이거는 왜냐면 그 여기까지 방제 수단이 좀 불편해서 치파렐리는 이동성이 편해서 치파렐리 가지고 한 백 밀리리터 정도 유황을 넣고요.
음. 유황은 백 밀리리터.
예, 오일은 똑같이 그 오백 밀리리터.
아니, 십팔 밀리리터, 아, 아까, 아까 유황, 유황이 백 밀리리터였잖아요. 이거는 오십 밀리리터.
아니, 요거는 한 오십 밀리리터. 예, 오십 밀리리터.
어, 어, 감은
예, 요 가-, 감은 예민하니까.
예민하니까.
예, 그래서 여기 작게 넣고, 예, 예.
이게 십팔 리터에, 어, 감은 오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일 같은 거 오백 밀리리터 그대로 똑같이 넣고요.
어, 오백 밀리리터 넣고,
그 다음에 저 뭐 백동도 똑같이 오백 밀리리터 넣고요.
넣고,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방제를 해주면 여기는 그 한 통 정도만 하면 충분하게 쳐요.
어, 이게 변, 현재 이게 몇 년생이죠?
충분히. 지금 이게 거의 한 십 년 정도 돼, 됐습니다.
어, 아, 그럼 뭐 강 꼭지나방 같은 것도 안 생기고 잘, 잘 몇 번이나 방제하신 거예요?
예, 안 생깁니다. 지금 제가 이게 네, 네 번 지금 방제를 한 것 같아요.
네 번.
예.
어, 아, 예.
이동성이 편하기 때문에 치파렐리를 쓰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게 백사십만 원?
예, 근데 보조 받아서 저희가 삼십, 한 오만 원 정도, 예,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 사, 사실 다른 것보다 특히 이거 깨 같은 경우, 깨, 깨, 깻잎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점점점으로 이렇게 찍어지는 그 메뚜기, 그 작은 메뚜기들이 그 와서 떠, 뜯어 먹는데 그런 것도 사실 방제를 조금 전에 했던 그냥 그 배율로 가지고 치게 되면
음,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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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감나무는 칠팔 일에서 오십 씨씨 넣, 넣으니까 큰 문제는 없어요?
예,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아, 그래요.
예, 전혀 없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주로 이제 현재 뭐 방제 방식이 이제 자닮을 자닮유황에다가 백두옹을 거의 단, 단일한 그 성분으로 해서 계속 연거퍼 치시는 방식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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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원래 이제 계속 연거푸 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어떨 때는 거기다가 은행을 집어넣기도 하고요.
음, 음,
어떨 때는 저 어디야 그 디기탈리스 가지고 우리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쓰기도 하고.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아로니아에도 방제를 했던 게 작년까지만 해도 한 칠 회, 팔 회를 방제를 했는데 올해는 삼 회, 사 회 정도밖에 방제를 안 했습니다.
음, 어, 예, 아, 아, 예, 아,
왜냐하면 토양이 거의 안정화되다 보니까 방제를 많이 안 해도 충분히 그 균이라든가 충이라든가 방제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냥.
예, 음. 그러니까 아로니아에서 재배한 그 기술을 갖다 그냥 깻잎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 그냥 저기 뭐 감도 그렇고 동일하게 이제 약간의 그 오차만 고정해가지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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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전부 다. 예. 예, 아니 그 약 배율만 감나무에는 유황만 조금만 줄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백두옹 같은 경우도 꼭 오백 밀리리터를 넣는 것이 아니고 이 균병이라든가 충, 충을 갖다가 좀 사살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으면 그 정도 최대치를 넣, 넣어주고 보통 때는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밖에 넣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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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음, 음. 아, 보통 때.
왜 예방 차원에서 그냥.
아, 아, 아.
예, 예방 차원에서.
음, 백동을 예방 차원에서 십팔 리터에 두 개, 세 개면 이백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도 예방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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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충분합니다.
아, 아.
잘 죽습니다. 지금 특히
예. 그러니까 백동 넣는 게 이제 십팔 리터에 그 평상시에 예방 차원에서는 두 개, 이백, 이백.
두 개, 예, 두 개, 세 개.
뭐가 좀 문제가 생겼을 때 오백, 다섯 개.
예, 예, 좀 많다고 생각했을 때 다섯 개 넣지 절대 계속 다섯 개를 넣고 치는 건 아닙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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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싸니까.
아니, 아깝죠.
예.
<laughs>
<laughs> 예.